네, 여러분들 그 오늘 그 원래 이런 뭔가 기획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까 이뽀랑 같이 이제 먹방 겸 그 live commerce 광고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할 제품이 예.
근데 이거 그 죄송한데 노래는 끄고 말씀하세요.
아, 예, 예, 예. 아, 전 쿨하게 쿨하게 진행해가지고, 아, 저희가 오늘 이제 같이 먹으면서 광고 같이 진행할 제품이 총 세 가지거든요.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떡갈비는 밖에서 이제 예.
요리 중이야? 음.
엄마가 <laughs>
오! 아니, 이뽀가 하는 게 아니었어?
아니 근데 내가 하려고 그랬거든.
응.
근데 광고주분이 꼭 후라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대.
어. 오, 오.
근데 내가 후라이를 할 줄은 안다?
어?
근데 내 후라이를 올리면은 이게 광고 효과일까 싶은 거야.
어.
그리고 확률적으로 반숙이 안 될 수 있어.
확률적으로 반숙이 안 될 수가 있어?
근데 오늘을 위해서 밥도 샀어.
어.
<laughs> 밥 원래 없어.
빨리 먹고 싶다.
타르트는 근데 디저트지 아무래도. 내가 저거 저거 하려고 내가 투게더 샀다.
아, 그래? 위에 아이스크림 올려먹게? 지리네.
근데 그거 할 때 오빠 좀 운동 좀 해야 돼.
뭔, 왜? 운동을 해?
투게더를 백 번을 저으면 어? 백 번을 저으면 젤라또처럼 해.
오! 오!
와우!
오, 시작한다.
여기 가득해 널 위한 매직 플레이. 자, 나랑 같이 가자. 어서 와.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laughs> 와!
와! 예, 광고주님이 예, 이제 광고 시작하라고 예, 압박을 주셔가지고 어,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와우, 제신줄.
예, 맛의 나라 미네이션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오늘 이제 아구이뽀랑 같이 live commerce 먹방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품목이 어떻게 되죠?
예, 오늘 저희가 이제 같이 live commerce 진행할 제품을 소개해드리자면은 일 번 어, 이제 굉장히 이름이 높아요. 어, 명성이 높은 연어장입니다. 이건 일 킬로그램이고요. 이거는 이제 사백 그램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제품으로 있고, 그리고 떡갈비는
떡갈비는 이제 제가 또 가져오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이제 떡갈비가 오기 전에 또 말씀드리자면은 일명 달빛 타르트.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예, 농담 안 하고 약간 엠에스지 치자면은 제 얼굴만 해요. 예, 네 개 합쳤을 때. 가격은 이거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다른 연어장이랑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가격이 적당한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일단 저도 먹어보고 나서 주문을 직접 해보려고요. 예.
좀 만들고 있을까 이거.
아, 예, 예, 예. 어, 아직 조리가 안 된 이제 떡갈비, 예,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간단한 게 그냥 받으시고서 전자레인지에 하나당 이 분 돌리시면 그냥 완성이래요.
예, 이것도 한 이뽀 얼굴만 하네요. 예. 예.
<laughs> 근데 솔직히 그, 야, 그런 광고는 좀 <laughs> 야, 아시죠?
아, 아, 예, 예, 예. 아, 과대 광고, 과대 광고.
근데 남봉 손 크기만 하다 근데 진짜로.
오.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크크쇼가 이게 저희가 처음이 또 아니더라고요.
음, 음. 씨도 뒷조사 좀 하셨어요?
아, 예, 그럼요.
아, 예, 예,
아니 그 이제 다른 분들이 하실 때도 이거 할 때마다 이제 할인을 해주시니까 이때마다 이걸 쟁여두신다고.
예. 예. 오. 어? 그거 쌀숭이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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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헤이! 헤이, 광고!
아, 예, 예. 이때 이득을 보는 게 좋다 이거죠.
아이 그럼요. 그게 아 현명한 거지.
예.
효율적인 거고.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아 이게 또 뭐 연어장 같은 경우에는 얼른 먹어야 되는 제품이어서 이게 하나 정도밖에 못 사지만 떡갈비는 또 다르거든요.
예. 음.
이거 냉동이에요. 어 누가 이미 간장생 연어장 사백 그램을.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요?
예.
저 근데 아직까지는 엇바 못 해드리겠는데 안 먹어봤.
아 근데 진짜 먹어봐. 내가 연어장만 먹어봤거든?
아, 그래요? 예.
진짜 맛있긴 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달빛 타르트를 또.
그러면 그 밥상 좀 차려주시면 안 돼요?
아 지금 조금 기다리세요.
아, 예.
한 저 어머니가 하고 계세요.
음?
<laughs> 아니, 아, 와!
오! 오신 것 같은데요? 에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아니 아니야.
와, 냄새 봐. 근데 혹시 이뽀님 뭐 인도식이에요?
네? <laughs> 아니 조금 기다리세요.
예.
이제 뒤로 좀 나와 보시겠어요?
아, 예, 예. 오. 오. 저희 서서 먹어요?
또 이제 또 아니요.
오, 이런 느낌. 이거 떡갈비 먼저 먹어봐도 되나요?
배고프세요?
네, 배고픈데요. 저 진짜 미안한데.
일단은 여기다가 두시고 기다려보세요.
네.
다 갖다 드릴게요.
아, 예, 예.
<laughs>
오.
엄마가 예쁘게 해줬어.
와우. 어머니 요리 잘하시는데, 진짜?
엄마 얘가 자꾸 의심한다. 엄마 요리 못한다고 물어본다.
아니요, 아니요. 으, 으, 음해입니다, 진짜로.
집이 빨리 가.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근데 냄새가 말 안 된다. 이게 그리고 이런 떡갈비는 오, 어, 두께도 적당해. 단면 정도는 미리 뜯어봐도 되지 않을까? 근데 뜯었는데 제대로 안 익었으면 대참사 아니? 오, 잘 갈린다? 오, 묵직한 거 보소? 단면이 오, 잘 익었는데 오, 육즙 뚝뚝 떨어지는 것 봐. 육즙 계속 떨어져. 와. 하... 제가 어, 아, 예, 안 먹었어요.
어? 아!
안 먹었어요. 아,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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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면 보여달래요.
아! 화 잔뜩 나. 잠깐만.
광고주님이 그랬어요.
아! 씨, 이걸 왜 줬어 내가 그러면. 이거 이거를 이제 요 반숙 터뜨리면서 잘라주세요.
예.
아시겠어요?
오. 아, 근데 육즙이 자꾸 새어나와요.
와, 씨 맛있겠다 근데.
그니까.
오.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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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쟁반에 쟁반에 가져가.
혼자 먹긴 좀 그런데, 근데.
같이만 먹으러.
네.
이것도 근데 먹방 하시기 전에 나중에 꿈나무 하실 거면 이거 꼭 해주셔야 되거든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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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 아이고.
지나가는 동생님의 구매로 백만 원 돌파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진짜 먹어도 되나요?
아이 그럼요. 이게
<laughs> 왜 또 왜? 왜?
연어장이 남았잖아요.
아, 예, 예.
<laughs> 또 기다리셔야지 그거는. 아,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이 연어장을 사시면은 아니요, 아니요.
탈모가 나아요? <laughs> 예, 예.
연어장을 사시면은 이게 하나도 안 새는 대신에 열기가 너무 어려워요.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열기가 너무 어려워요.
야!
어, 어, 맛있겠다.
오.
어, 근데 날 믿어?
어. 야, 그릇이 생각보다 작은 것 같은데?
날 믿어?
응, 믿지. 어차피 어차피 네 방음 부스인데 내가 하는 것보다는.
<laughs> 비겁한 녀석, 이 비겁한 녀석 도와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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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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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도와줘?
<laughs> 나 젓가락질 너무 못한다.
예? 아, 젓가락질을 못하냐? 이 정도면 많이 꺼냈다. 국물도 좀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내가 할게.
응? 와.
우와.
이제 먹어도 돼요?
남봉씨 드디어 드셔도 돼요.
예. 예. 아, 예, 예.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몇 얼마나 공복이시라고요?
저요? 열두 시간은 이상 공복이에요.
오우, 또 김까지 이렇게 꺼내드릴게요. 아, 잘 안 보이지만은 같이 먹는다. <laughs> 너 그거 진짜 맛있게 먹는다 너.
음! 음! 야, 괜찮은데?
<clears throat>
조리를 잘하신 건가? 이거 조리법 어떻게 했어요?
엄마 다 전자레인지 돌린 건가? 다 전자레인지래요?
그래요?
아, 근데 육즙이 근데 말이 안 돼.
그니까.
이거 떨어지는 거 보여?
음.
음. 아, 이거 되게 고기고기하다.
뭐? 그치. 아니, 되게 부드러워. 그리고 연어가 커요.
오빠, 오빠 계란이랑 같이 먹어달라고 지금 계란 퍼놓고.
어? 아, 그랬어?
<laughs> 천천히 드세요.
아, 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쥐은하세요?
네? 근데 좀 기다려주면 안 돼요?
예.
같이 먹게?
뭘요?
연어장?
연어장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전 근데 이뽀, 이뽀 씨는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음식을 먹잖아요?
네. <laughs> 존나 빨리 먹잖아요.
예, 개빨리 그냥 계속 와, 와구 와구 와구.
음. 지금 조절시켜주는 거예요. <laughs> 죄송한데.
아니, 근데 저는 계속 먹어야 그 포만감을 느껴요.
<laughs> 음. 오케이.
음.
그럼 빨리 드셔보세요. <laughs> 근데 광고인데
연어장 닭개밥으로 만들어주세요.
예.
조금 이제 뭔가 멘트를 좀 주세요.
아니, 그냥 먹, 맛있게 먹기만 해달랬어요. 그거 하나는 꼭 말해달라 했는데 뭐였지? 연어장을 주문을 하면은 예, 멘트 발사?
아! 음. <clears throat> 아, 미친놈! <laughs> 자기는 먹겠어! 나보고 멘트 발사시키는 거!
<laughs> 아니, 연어장이 신선하게 배달이 돼야 돼서 통영에서 간댔어요. 맞아요.
다른 것들은 달빛타르트나 뭐 떡갈비 이런 것들은 서울에서 다 같이 출발을 하는데요. 근데 연어장 이런 거는 산지 직송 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두 개를 같이 시키면 배송비가 따로따로다.
잘려.
근데 대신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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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예.
근데 이거 이게 연어가 진짜 지금 조각이 크거든요? 근데 음.
같이 먹자,
설명 좀.
네.
근데 이거 보시면은 원래 한 입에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님들 보여주려고 간장이 여기까지 스몄다? 안 보여줘. <laughs> 남봉 맛있는 거 먹어.
<laughs>
한 번만 찍어줘봐. <laughs> 아 됐다. 아니 간장이 진짜 맛있거든? 다른 데 것도 사실 간장은 다 맛있어요. 근데 이걸 이걸 스미게 하느냐 마냐거든?
음. 음!
진짜 맛있어 이게.
맛있다.
음, 음, 안 짜요.
음.
어느 정도 하면 김이랑 싸먹으면 맛있는 정도. 음, 음,
그거 뭐냐, 저 간장 좀 떠주세요.
음?
아니면 제 숟가락을 써도 되나요? 네. 아, 네.
안 썼어요, 안 썼어요. 음, 간장을 원샷하면 아무래도 짜겠죠.
어? 어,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그래?
네.
요거를 와사비 얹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오케이, 정했다. 나도 이거 이따가 주문해야겠다. 주변 친구들 좀 보내줘야지.
음.
연어장에서 생선 특유의 바다향이 세게 나는지 궁금해요.
바다향이요? 제가 비염이 있긴 하거든요. 가능하세요?
아, 비린내는 없어.
저한테는 바다향보다 이 홍고추랑 알싸하게 들어오면서 그 향이 좀 더 나지 않아요?
그냥 맛있는데요?
근데 이거 자체가 별로 안 짜서 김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
예.
이게 지금 어떻게 먹고 있는지는 좀 중계를 해주면서 드시면 안 돼요?
아, 저요? 아, 저 간장이랑 계란이랑 해서 그거 한번, 그거 아시죠?
<laughs> 아, 뭘 하고 있냐고. <laughs>
그, 그 전통의 그 간개밥 느낌? 그거를 지금 좀 셋업 좀 하고 있어요.
네, 일단 저는 김이랑
와. 그리고 이 간개밥 느낌을 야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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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뽀씨, 죄송한데 콜라가 없네.
밥 먹은 지 칠 분째 거의 밥이었다.
더 필요한 거 없어요? 밥은 있네. 아니면 뭐 디저트로 넘어가실 거야?
너무 빨리 먹었나? 일단, 일단 콜라만.
음. 일단 콜라 먹고.
아, 맛있다.
음.
떡갈비가 남았네.
없어?
네. 아, 근데 진짜 맛있긴 하네. 아, 포만감 야르. 근데 연어장 맛있고 떡갈비 맛있어.
난 솔직히 근데 연어장 다른 사람들 진짜 한 번씩 먹어봤으면 좋겠어. 연어 좋아하면. 내일부터 운동하고 살짝 이제 식단해야 되는데 냉장고에 이거, 이거 있으면 못 참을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나는 연어도 연어도 연어인데 연어야 원래 좋아하니까 이 간장이 짠 느낌보다는 맛있게 짭조름한 느낌이라 좋은데?
<laughs> 큰일 났어 지금. <laughs> 음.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근데 딱 먹었을 때 단면 보고 깜짝 놀랐어.
음. 어.
거의 다 이게 스며 있어가지고.
음.
근데 그거를
밥이요.
음, 넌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아, 어쩔 수 없잖아요. 저 집 구조 몰라요 여기. 어찌 여자 집을 함부로 돌아다닙니까?
너 이거랑 이거랑 먹어. 난 디저트 먹어야 되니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아니 근데 떡갈비가 근데 가성비가 좋긴 해.
하나씩 딱딱 먹으면은 알맞을 듯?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연어장이랑 다르게 냉동시켜서 오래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 나 지금 광고라서 한 얘기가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건 진짜 맛있다.
근데 사실 그런 멘트를 자주 뱉을수록 내가 봤을 때 그 나라식 광고처럼 느껴질 수 있어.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음.
바이럴에도 메타가 있는데 아니 이거 진짜라니까? 한번 믿어보라니까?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난 진짜 맛있는 건 맛있, 맛있는 맛집은 추천하고 하거든.
음, 어 더워.
<laughs> 잘 먹네. 해? 많이 먹어놔. 나 할 일 있으니까.
음, 네?
<laughs>
그 굉장히 굉장히 이상해지잖아요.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아니 미안한데.
아니 진짜 할 일 있으니까 할 일 있다고 해야지.
아니, 아 진짜 진짜 미안한데 갑자기 이상해진다고요.
아니 그 정도 아니라고. 타르트 지금 대기 중.
아 그래? 나 슬슬 배부르긴 해.
아니 몰라.
음.
일단 너 할 일 있으니까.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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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했어?
<laughs> 음. 다 먹었어?
응?
다 먹었어?
<laughs> 응?
준비됐어? 남봉이 이제 뭐 할 거냐면
예. 예?
자, 이거 백 번 젓기 하는 거야.
번 저으라고요?
응. 백 번 저어서 젤라또 만드는 거야. 알겠지? 대답.
네.
자, 일 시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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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아, 뭐하냐고! 아, 뭐해! 빨리 줘.
아니 이거 어떻게 졌는데 이 꽉 찬 거를. 이뻐야 나 숨이 거칠어져. 너무 힘들어. 아니 이게 통이 너무 작아.
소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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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뻐야 손맛이 조금씩 가미되고 있는데 그건 괜찮지?
<laughs> 잘한다. 야, 잘한다. 아, 이거 하체를 보여줘야 돼. 하체가 존나 웃김.
하니까 상품이 더 잘 팔린다. 열심히 하자.
아 힘들어.
야, 와. 우와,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그래, 그래. 먹은 값을 했구나. 혹시 몰라서 과일 좀 가져왔어요.
에?
아니, 그 저기에도 올려놓은 걸로.
음. 달빛 타르트. 이게 뒤, 옆, 옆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농담 아니라 제 얼굴에 그래도 한 육, 육분의 일이에요.
<clears throat>
<laughs> 근데 한 입에 들어갈라나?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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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응.
혹시 보여주시나요?
저요?
안 돼요 안 돼요. 음식 가지고 장난치지 말래요.
음.
네.
음. 음.
어?
음.
원래 에그타르트 안에가 카스타드? 카스타드가 들어가 있나요? 이거 보이나요? 이거 안쪽에 카스타드가 들어가 있어. 원래 원래 그런가?
<clears throat> 원래 그런데 필링이 좀 많이 있냐 없냐의 차이인데 이거 진짜 뭐 이제 이게 큰 만큼 많아요.
부드럽다. 그리고 젤라또 왜 만들었어요?
그 혼자 먹으려고.
오, 약간 약간 그게 있다. 돼지들은 순정으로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네.
뭔 소리야, 추천해 주셨다니까.
<laughs> 아, 미안합니다. 음?
음.
돼지들이 맛있게 먹는 걸 알아. <laughs>
그래서 나는 이거랑 이거 중에 하나 죽을 줄 알았거든? 잘 어울린다. 이게 되게 맛있는 점이 뭔지 알아요?
뭔데요?
원래, 원래 에그타르트는 여기가 쿠키처럼 되어 있거나 아니면 타르트처럼 되어 있거나 둘 중 하나거든? 근데 여기 밑에는 파이 맛 나고 위에는 쿠키 맛 나.
음. 음.
진짜 신기하다. 왜 웃어?
<laughs>
찍혀. <laughs>
아니, 나를 정확히 파악하신 시청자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너 안 들었지?
듣긴 했어.
<clears throat> 제철 복숭아예요. 음. 음!
뭐
복숭아랑 먹었는데 맛있어. 진짜 맛있다.
먹는 방해되니까 혼자 먹자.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봐봐. 너처럼 이렇게 그 미식 돼지들은 이렇게 세팅하고 먹지만 나 같은 사람들은 그냥 와일드하게 먹을 수밖에 없다고.
음. 지금 조금 더 빼질 때쯤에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니까 진짜로. 하나 줄까?
줘봐. 너무 크지 않냐? 사이즈에 비해. 블루베리 줘.
아가야?
음.
야 근데 진짜 그냥 얹어서 먹어봐. 아 근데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진짜 괜찮은 게 얘가 그렇게 막 달지 않아서 얘랑도 방해 안 되고 얘랑도 방해 안 돼.
음. 이것도 맛있다. 약간 사두고 하루에 한 개씩.
금봉씨님의 구매로 천만원 돌파했습니다.
어, 예?
아이고!
판매 금액 천만원 돌파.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디저트가 두 개나 들어가? <laughs> 아,
오빠는 아까 밥으로 배를 채운 거고.
근데 이거는 하루에 한 개씩이야.
왜 그래야 돼?
아, 그래?
내가 운동이라는 감옥에 갇히지 않았더라면, 내가 밥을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몸을 가지고 있었다면 난 이미 이거 다 먹었어. <laughs> 지금 광고라는 명목하에 지금 두 개째 먹는 거야.
<laughs>
음.
음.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굶고 왔나? 그랬더니 이제 나도 모르게 정신 나간 애처럼 먹기만 했네.
오빠 소통도 안 됐어 사실.
응?
나랑 소통이 안 되던데.
아, 나 소통했는데요. 돼지들은 이제 돼지들은 이제 먹는 걸로 소통하는 거지.
너 밥이랑 소통했어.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어? 끝났나 봐.
어? 매진이래요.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주셔가지고 아, 잘 맞춘 것 같습니다.
맛있어서 미미
아,
오.
간편해서 미미 yeah. 맛있어서 미미 간편해서 미미 yeah.
크크쇼.
뭔가 말을 하셨는데 우리가 먹느라고 못 봤나 <laughs> 싶어가지고 이제 이제 멘트 치셔야 돼.
아.
이제 광고 아, 아니 이제 어 멘트 <laughs> 내가 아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더 많이 사셨대요.
아이, 다 안내해 주셨겠지.
천만 원보다 더 많이 사셨는데 이제 제한이 있어서 다 내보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 그러는데요.
아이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 님들아.
여튼 예, 오늘 여러분들 그 이뽀랑 같이 live commerce 이제 미네이션과 함께하는 크크쇼 진행했는데요. 아, 정말 걱정과 다르게 우려와 다르게 많은 관심 주셔가지고 덕분에 좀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린다고 예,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아, 물론 이제 맛있어서 추천해서 또 이렇게 보시고서 결정해서 사신 거겠지만 또 저희한테 또 이렇게 체면 또 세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괜찮아서 추천하니까는 먹고 이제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